네, 안녕하세요. 재윤스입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어, 요즘 뭐 폐가 물량도 뭐 많이 없고, 네, 뭐 심심했던 로드뷰 한번 보다가 어, 발견된 폐가인데요. 어, 여기 그냥 네, <laughs> 로드뷰 보다가 뭐 하나 발견됐길래 어, 한번 와봤는데 어, 좀 비어진 지 좀 오래된 폐가인 걸로 보여가지고 한번 와보게 됐습니다. 네, 오늘은 어, 뭐 와본 김에 이 집을 한번 어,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전히 그 도끼 존나 많아요 또. 아, 어, 네, 일단 이거 진입에 성공했고요. 어, 날짜가 이십삼 년 시월까지 있어요. 어, 그리고 네, 이런 집을 보면은 어, 뭐 집기는 다 비어진 것으로 보여지는데, 어, 뭔가 노숙자가 살 것 같은 그런 집이에요. 그리고 요즘 보면은 어, 이거 쥐, 쥐 시체가 좀 몇 개 있거든요. 근데 <laughs> 이거 한번 보세요. 네, 이거 쥐 몸통이거든요. 몸통인데 이게, 이게 지금 몸통이라 몸통. 네. 근데 이게 지금 쥐, 이거, 이게 대가리가 지금 잘린 게 지금 몇 개나 있어요, 지금. 노숙자가 이게 쥐 잡아먹어야겠죠? 어, 불은 들어오나? 와, 여기 지금 방 안이 지금 약간 찬바람 들어온 거 보니까, 네, 뭐라 해야 되지? 좀 음기가 많이 도는 곳이라 해야 되나? 아, 불은 안 들어옵니다. 어, 네, 불은 안 들어와요. 어, 딱 지금 맞습니다. 이게 지금 보면은, 어, 이거 밤에는 여기 한번 노숙자가 들어올, 들어올 거예요. 네, 서랍장은 다 비워줬고요. 어, 어, 이게 쥐머리만 있는 이 폐가, 아, 조금 소름 돋네요. 와, 문도 봐도 완전 이거 조선시대도 아니고 이거 뭔 문이야 이거. <laughs> 아, 씨발. 어.
오! 어, 이건 불이 들어옵니다. 와, 이런 집이 전기에 들어오는 것도 신기한데, 네. <laughs> 아, 이거 맞아요. 이거 분명히 이거, 이만하면 이거는 분명히, 어, 밤에는 노숙자가 들어올 거예요. 네. 딱 그래 보이지 않습니까? 이게, 잠깐만, 이거, 이거 언제 다 될 얘기야? 어, 이십삼 년. 네. 오, 신기하네. 그, 이, 지금 이 버튼 이거 눌렀거든요. 어. <laughs> 아. 아. 옷가지들이 이렇게 있고요. 이거. 어, 어, 어. 아, 딱 이것만 잠가놓고 왔네. 네. 야, 암만 그래도 노숙자가 산다 해도, 이게 쥐 대가리는 좀 치워놓고 좀 살지. <laughs> 참. 어, 이 방은 주방처럼 보이십니다. 물은 당연히 안 나오겠죠? 어, 그럼 여기도 불이 들어오는가? 아, 이건 전구가 아예 나간 것 같네요. 와, 여기 지금, 네. 이거 보면은, 지금 이게 주방, 아니, 아니, 주방뿐만이 아니고, 그냥 각각 방에 이 다 찬바람이 다 돌아요. 어, 이, 이 보면 사람이 살 수 있는 그런 터는 아닌 것 같아. 네. 물론, 어, 그런, 어, 영적인 걸 안 믿지만은, 뭐, 요 말고는 뭐 딱히 볼 게 없습니다. 근데 요 주변에 또 폐가가 한 군데 더 있는 것 같아가지고, 일단 스테이지 이동을 한번 하도록 해, 하보, 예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네. 보너스 영상으로 풍이 근황을 좀 보여드릴게요. 이게 얘가 딱 처음 오면은 이게 좋아가지고, 이거 한번 보세요. 지금 막, 막 올라타려고 빨리 딱 갖다 대면은 이거 보세요. 이게 지금 올라타려는 거 보이시죠? 아, 얘 지금 자, 자다가 일어난 지 얼마 안 됐나 봐요. 기지개를 딱 펴고 하네.
애가 애교가 얼마나 많은지. 네. 어, 요거는 제가 손수 만든 어, 캣타워고요. 여기는 고양이 화장실입니다. 예. 원래 이 그 조명도 있는데 지금 조명 지금 충전 중이라 가지고, 네, 요거는 어, 여기 풍이 여기 자는 곳인데, 네, 여기 보면은 제가 여기 불빛 나오게, 네, 이렇게 또 만들어 놨어요. 에휴, 얘는 원래 바깥에 있어 제가 안 들어왔으면 죽을 아이였는데, 어, 이렇게 해서 지금 엄청 호화롭게 잘 삽니다. 아무튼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